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매일한절묵상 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육 장 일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. 오 장에서 등장한 어린 양이 그 첫 번째 인을 떼는 것으로 종말의 재앙이 시작됩니다. 우리는 여기서 어린 양의 손길을 통해서 종말의 재앙이 시작되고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성경이 말하는 종말의 모습은 감히 다 상상할 수도 없고 생각만으로도 두려운 모습이지만 그 종말이 바로 어린 양의 손길로 시작되어지고 또한 다스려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. 그리고 바로 그 어린 양을 예수 그리스도로 믿는 우리는 이 두려운 종말의 예언도 언젠가 실제하게 될 그날도 이 예언의 말씀을 보았다 라고 반복해서 고백한 요한처럼 담대함으로 마주하고 바라볼 수 있습니다. 이어서 육 장 말씀은 총 일곱 인의 재앙 중에 여섯 번째 인까지의 내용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인부터 여섯 번째 인으로 이어지는 재앙의 내용은 성경의 분량으로도 점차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지만 더욱 분명하게 그 내용이 다루는 재앙의 정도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점점 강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. 십이 절부터 시작되는 여섯 번째 인의 재앙의 내용은 이렇습니다. 그 어린 양이 여섯 번째 봉인을 뗄 때에 나는 큰 지진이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. 그리고 해는 검은 머리털로 짠 천과 같이 검게 되고 달은 온통 피와 같이 되고 그 날에는 큰 지진이 일어나고 해와 달이 그 빛을 잃고 하늘이 흔들리고 땅이 요동할 것입니다. 이 천지격동의 재앙 가운데 감히 버텨낼 사람은 없습니다. 성경은 이 날을 진노의 큰 날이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가 이 날을 버텨낼 수 있겠는가? 라는 질문으로 육 장의 내용은 끝이 납니다.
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누가 그날을 견뎌낼 수 있겠습니까? 누가 그날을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? 성경은 요한계시록의 저자 요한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보라 라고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. 무엇을 봅니까? 무엇을 보아야 합니까? 성경이 바라고 요한이 바라보고 있는 바로 그 어린 양, 믿음의 주요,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는 것. 이 예수를 바라보는 성도만이 온 땅이 요동하고 흔들리는 그 날에도 지치고 흔들려 쓰러질 것만 같은 오늘이라는 시간도 넉넉히 감당하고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. 사랑하는 나의 주 하나님, 오늘 하루의 시간도 주님 손길에 맡겨드립니다. 내 인생의 시작부터 마치는 그날까지도 주님의 신실한 손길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. 나는 그저 오늘도 내일도 주님만 바라보며 그 믿음 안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